다가올 여름을 대비해 며칠 동안 의류 상가를 서성이던 김평범 씨는 한 남성복 매장에서 머리 크기와 어울리지 않는 비니를 쓴 채 능글맞은 입담을 뽐내는 상인의 눈에 띄어서 매장 안으로 들어가고 마는데.
어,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형이 너 어제부터 기다렸어. 오늘 뭐 사러 왔는데? 바지? 상의? 너가 원하는 거 형이 다 가지고 있어. 어, 일단 들어와봐. 지금 입고 있는 티가 그게 뭐야? 얼굴은 훈훈하게 생겨가지고 마주 으까치 입었구만. 일단 티부터 너 지금 바꿔야겠다. 어, 딱 보니까 형이 스타일 견적 딱 나오네. 어, 평소에 막 대놓고 멋낸 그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. 꾸안꾸 스타일. 어, 맞지? 어떻게 알았냐고? <laughs> 새끼 눈빛만 봐도 임마 형이 알아. 장사를 몇 년을 했는데 이거. 형이 그럴 줄 알고 너한테 딱 어울리는 것만 준비해놨어 지금. 어, 일단 들어와봐. 여름이니까 슬랙스랑 반팔티 딱 입어가지고 여자들 마음 여심 사로잡아야지. 오늘 위아래 한번 쓱 바꿔보자. 오케이? 야, 형이 너한테 딱 어울리는 거 가져왔어. 어, 지금 이거 봐봐. 수피마라고 들어봤어? 요즘에 수피마 수피마 하잖아. 이거 모르면 패션 피플 아닌데? 너 오늘부터 패션 피플 해야겠다. 어. 수피마가 뭐냐면 미국에서 생산하는 고급 면인데 이게 일반 면보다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길어. 그리고 내구성도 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더 좋아. 고급스럽다 그런 얘기야. 어. 엄청 부드럽고 내추럴한 맛이 있어요. 이게 또 이게 바로 이사칠 수피마 코튼 반팔 티셔츠거든? 이사칠이 뭐냐고? 이십사 시간 칠 일 편안함을 입는다라는 컨셉의 시리즈 자체 브랜드거든? 온라인 전용이어가지고 좀 가격이 합리적이야. 아, 이거 목 부분이 뭐냐고? 내복 아니냐고? 야, 이 새끼야. 그럼 형이 너한테 지금 내복을 파는 거야, 이 새끼야? 형 가오가 있지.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거. 그래, 이게 호불호가 갈릴 수 있긴 해. 그래가지고 형이 또 다른 것도 준비했어. 벗지 마. 일단 그 목 늘어나면 너 사야 돼. 알겠지? 맘에 든다고? 형이 그냥 또 포장 예쁘게 해줄게. 어, 전문이야? 음. 형이 근데 너 봤을 때부터 진짜 이거는 꼭 입혀보고 싶었던 게 있거든? 왜냐면 우리 단골 손님 냄새가 나. 야, 이거는 아무한테 안 팔아. 형도 단골들한테만 파는 거야. 어? 형이 너랑 인연이 쭉 갈 것 같아가지고 한번 보여주는 거니까 산다고 해도 형 너한테 팔 생각은 없어. 어. 요거는 유에스에이 코튼인데 수피마보다 좀 더 쫀쫀하고 두께감이 있어. 여름에 막 뭐 찌찌 나온 거 가리려고 두께감 있는 티셔츠 찾는 친구들 많단 말이야. 너 찌찌 나왔어? 이 정도면 수피마 코튼도 입어도 돼. 물론 유에스에이 코튼도 입어도 되지. 두 개나 입으면 더 좋고 형이. 어. 솔직히 말하면 이거 하나 남았는데 형이 너 어제 보여주려고 안 팔았어 일부러. 너가 어제 동대문 온다고 형한테 텔레파시 보냈잖아. 요게 또 어떤 게 포인트냐면 심플하게 들어가고 여기에 포켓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밑에 사이드 슬릿 이렇게 돼 있고 앞뒤가 다른 언밸런스. 요게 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입었을 때 심심한 느낌을 싹 가셔준다고. 수피마보다 넥 부분이 두께감도 있고 막 살에 탁 밀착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. 근데 이런 쫀쫀함의 정도로 옷이 좋고 나쁨을 판단하기에는 그러거든. 스타일 차이야, 취향 차이. 이것도 산다고? 야, 형이 너 같은 관상 되게 좋아하잖아. 너 나중에 성공할 관상이다. 형이 또 포장 오지게 해줄게. 여자친구 있어? 여자친구 없다고? 아, 여자친구 없으면 안 되는데. 여자친구 없는 애들한테 내가 항상 추천해주는 게 있거든? 이거 입고 간 애들 다 여자친구 사귀어가지고 여자친구랑 쇼핑 오더라. 어, 뭐냐고?
이거! 이게 이사칠 woven 스웨트셔츠거든? 구라 아니고 핏이 정말로 좀 잘 빠졌어. 지금 앞에 두 개 입은 거 보니까 이거는 뭐 무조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입어봐. 사실 반팔 막 더워서 입는 거지. 요즘 같은 날씨에는 밤에 딱 긴팔 입어줘야 된다고. 긴팔이 더 고급스럽기도 하고 루즈한 핏 좋아하면 이거 무조건 사야 돼. 아, 딱 입으니까 지금 스타일이 산다. 면상이 막 좋아졌어. 음. 그래, 소매단 밴딩이나 이런 것들 봐봐. 디테일. 음. 여기 지퍼가 있단 말이야. 이게 앞으로 손을 넣는 게 아니라 뭐 뒤로 손을 넣어야 돼? 이건 뭐 어떻게 된 거야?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넣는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되거든 지금? 이거 웬만하면 형이 너한테 얘기 안 해주려고 했는데 형이 워낙 양심 있게 장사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 지퍼 디테일 때문에 바지 넣어 입는 거는 안 돼. 여기가 좀 하드하거든. 그래갖고 이거는 딱 이렇게 바지 접혀서 핏이 잘 안 살아. 탁툭 떨어뜨려서 내추럴하게 코디해 이거는. 알겠지? 어, 그래, 이것도 마음에 들지. 이것도 사고 싶어? 일단 챙겨줘볼게. 야, 너 파이팅이 아주 좋아. 음. 아, 근데 진짜 형 가게에서 상의만 세 개 사간 애들은 역사적으로 없었거든? 무조건 바지를 같이 매치해줘야 돼. 너 바지 안 사가지고 여자친구 안 생기면 형이 마음이 어떻겠어. 아프잖아. 너 형 못 믿어 새끼야? 일단 바지도 봐 새끼야. 알았어? 입어봐. 이게 또 착용감이 어때? 어때? 괜찮지? 편할 수밖에 없을 거야. 이사칠 팬츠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밴딩이 돼서 나와요. 그리고 넣어 입기 하기에 불편하지 않게 가운데에 또 이렇게 버클 디테일이 이렇게 있어. 딱 넣어 입으면은 너가 밴딩 팬츠 입은 거 아무도 몰라. 허리가 얇은데 허벅지가 두꺼워서 허벅지에 맞춰 입는 애들 있잖아. 그런 애들 딱 이런 밴딩 팬츠 사주면 좋다고. 그리고 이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슬림하게 떨어지는 핏은 여기에 턱이 안 잡혀있는 경우가 많아. 근데 지금 봐봐, 여기 턱이 잡혀있지. 여기 턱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 여기가 좀 여유롭게 돼. 턱이 없잖아? 꼬투티 제대로 돼. 막 그리고 여기가 쨍해. 불편하다고. 활동성을 높여주는 디테일이야. 근데 이런 턱이 들어갈수록 클래식한 맛이 좀 살아버리거든. 여기가 펑퍼짐해져 버리니까. 근데 하나 적당하게 딱 들어가고 좀 스탠다드한 핏을 잡아주는 그런 기술력, 어, 그런 기술력이 들어간 팬츠야. 이사칠 팬츠는 너가 집에 가서 봐봐. 평이 좋아. 편하다고. 이거 삼 차 재입고된 팬츠야. 사천 장 팔았어. 또 이게 셋업으로도 입을 수가 있어요. 셋업도 살래? 아, 아, 그건 너무 비싸다고? 알겠어, 알겠어. 근데 필요하면 너가 그냥 자켓만 사가지고 세트로 입으면 뭐 결혼식 갈 때 싹싹 입고 가고 아주 활용도가 좋은 아이템이거든 이게. 아무한테나 보여주지 않는 그런 팬츠다. 근데 이 새끼 종아리가 상당히 야심차네. 형이 그럴 줄 알고 준비했어. 형만 믿어 새끼야. 형이 너 등쳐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. 진짜 너가 스타일리시해지기를 원해. 형은. 넌 오늘부터 존나 멋쟁이가 되는 거야. 오케이? 방금 전에 너가 입었던 거랑 디테일은 똑같아. 근데 다른 점은 실루엣. 실루엣이 여유롭잖아. 이번에 나온 신상이거든 이거는. 내가 전에 소개한 거는 삼 차 재입고 된 거고 이거는 이번에 신상으로 트렌디에 맞춰서 출시된 거야. 요즘엔 또 이렇게 세미 와이드가 트렌드거든. 요즘 또 인싸 애들은 요런 바지가 하나 있어. 야, 지금 너 딱 입은 거 보니까 너 인싸다 인싸. 어, 형이 뭐 마음에 드는 소리 하는 거야? 형 그런 소리 못해. 아, 이거는 너가 종아리가 야심차서 형이 특별히 준비한 건데 좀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어 솔직히.
이사칠의 내추럴하고 편안한 느낌이 잘 전달되는 실루엣이라서 아 뭐 브랜드 감성이랑도 좀 잘 맞아 이게 지금. 야야 너 그리고 이게 온라인 전용이어서 이 정도야 가격이. 또 아는 애들만 사는 거야. 쇼핑은 뭐야? 정보력 새끼야. 한정된 돈으로 최고의 선택을 해야 된단 말이야. 너 근데 아까부터 왜 자꾸 저기 봐? 아 너 이거 본 거야? 아 이 새끼 또 눈은 존내게 높아요. 어, 아. 이거 웬만해서는 형이 안 보여주는 바지인데 이거는 형이 솔직히 너한테 팔 생각이 없어. 그냥 입어봐. 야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데? 너 완전 스타일리시한 거 좋아하는구나. 어. 너 갑자기 잘생겨졌어. 아 역시 룩이 인물을 살리는구만. 옷이 되게 잘 받는 페이스다 니가. 어. 이 바지는 너가 안 사도 돼. 걸을 때마다 이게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좀 들리거든. 이게 호불호가 있는 원단이야. 근데 지금 이거 핏이 좋잖아. 그리고 이런 바스락거리는 소리 듣다 보면 정겹더라고. 형이 진짜 안 팔려고 그랬는데 너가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너가 산다고 하면 형이 한번 생각해볼게. 너 아직 대답하지 마. 아 이건 안 되겠는데? 이건 진짜 너무 잘 어울려갖고 주인 만난 것 같아. 형이 이건 진짜 솔직히 양보해야겠는데. 백 번 양보해가지고 형이 너한테 판다. 이것도 일단 넣어둬. 아 빨리 얘기해. 생각하면 안 돼. 생각하면 너 그냥 후회하는 거야. 그때 품절돼. 어 일단 이것도 넣어둘게. 야 그리고 형이 진짜 너랑 잘 맞아서 하는 소린데 이것까지만 보여줄게. 우리가 그냥 뭐 스쳐가는 인연이야? 너 그렇게 얘기하면 형 섭섭해? 앞으로 너 형 찾아오지 마. 그냥 집에서 텔레파시 보내. 그냥 형이 포장해서 바로 보낼게. 알겠지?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오케이, 바스락거리는 소리도 안 나고 허리 전체가 밴딩으로 되어 있는 편안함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팬츠. 이것도 와이드 팬츠긴 하거든? 근데 크롭 기장이야. 그래가지고 마르고 키 큰 애들한테는 형이 추천 안 해. 너한테 딱 어울리는 체형이어서 형이 추천해주는 거야. 너 딱 보니까 평소에 바지 안에 티셔츠 넣어 입는 거 별로 안 좋아하네. 좋아한다고? 아니야, 너 이제부터 안 좋아해 그거. 밴딩으로 되어 있는 거 티셔츠 탁 빼가지고 내추럴하게 코디하면 그 맛이 살아. 이사칠 바지 같은 경우는 코디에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이거 하나 입고 루즈한 티셔츠 하나 입으면 코디 끝. 거기다 반스, 컨버스 이런 거 신으면 코디 끝이라고. 자연스러운 맛. 야 근데 너 요즘 술 많이 마시냐? 힘들어? 배가 왜 이렇게 나왔어? 이 바지 딱이다 너한테. 쭉쭉 늘어나. 너 먹는 거 좋아해서 형이 그냥 먹을 거에 비유하자면은 치즈야 치즈. 어때, 막 사고 싶어 새끼야? 이것도 한번 생각해봐 형 얘기 들으면서.
결국 순진한 김평범 씨는 악질 상인에게 순식간에 강매를 당하고 하염없이 빈 지갑을 쳐다봤다. 이렇듯 호갱을 당하지 않으려면 현명하게 이사칠 할인 프로모션을 이용해 쇼핑하도록 하자. 하단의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. 아시겠어요?
바지가 옷을 입을 때 굉장히 중요하잖아. 많은 부분 차지한다고. 개구리 옷도 막 바지 핏이 좋으면은 뭔가 의도된 스타일링 같고 그런 느낌 받아본 적 있어? 있어 그런 게. 어. 형이 오늘 너한테 보여준 거는 약간 편하게 입는, 막 멋을 내진 않아. 그냥 자연스럽게 멋있는 그런 느낌의 옷들을 내가 너한테 딱 보여준 거니까 선택은 너가 해. 음. 그리고 임마 너 지금 십 킬로그램 찌워도 사이즈 다 있어. 마음껏 먹어. 딱딱한 구두류에 매치하는 것보다 간편하게 뭐 컨버스나 기본 신발에 매치하는 게 예쁘니까 그런 거 참고해주고. 약간 이사칠은 막 산에서 생활하는 자연인이 도시로 내려왔어. 근데 그 사람이 되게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나. 그런 사람이 입을 법한 아이템이야. 얘네가 또 in and out 컨셉으로 안에서도 입고 밖에서도 입고 막 요지랄을 한단 말이야. 원말웨어. 자연스러운 간지를 추구하는 너한테 딱 추천해준다. 내추럴. 그러면 다음에 또 오고, 영상 재밌게 봤으면 핏더사이즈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끝!